제가 이제 한 몸에서 다 없는 몸을 내어 두루 계신 삼보님께 한량없이 절합니다. 옴 바라 아미 옴 바라 아미 옴 바라 아미. 입과 몸과 마음을 맑히는지는 옴사바바바 수다살바 달마사바바바 수도하 옴사바바바 수다살바 옴사바바바 수다살바 달마사바바바 수도하 모방내외 모든 신을 찬탄하는지는 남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삼만다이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이 남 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하이 불보불. 가장 높고 미묘하고 깊고 깊은 부처님 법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워라. 다행히도 제가 지금 듣고 모셔 드리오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참다운 법련은지는 옴 하라나 마라다 옴 마라나 마라다 옴 하라나 마라다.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의 광대하고 원만하신 자비심의 다라니를 열어 관음보살 대비주께 머리 숙여야 합니다. 그 원력이 위대하사 상호 또한 거룩하고 고뇌속에 빠진 중생 일천발로 일천눈의 광명으로 온 세상을 살피시네. 참된 말씀 그 가운데 비밀한 뜻 쏠림 없는 그 마음에 자비심이 넘칩니다. 저희들의 온갖 소원 어서 빨리 이루옵고 모든 죄영한 씻어지다 하늘 영가 모든 성현 모두 함께 보살피사 백천가지 온갖 삼매 한꺼번에 깨쳐지다. 받아지닌 저희 마음 신비로운 곧집이라 세상 티끌 씻어내고 고통받아 어서 건너 보리법의 방편문을 속히 얻게 하여 대비주를 읽고 외워 원하오니 뜻하는 일 마음대로 원만하게 하사이다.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에 이 세상의 온갖 진리 빨리 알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에 하옵니다. 부처님의 지혜의 눈 빨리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하옵니다. 한량없는 모든 중생 빨리 제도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에 방편의 길 빨리 얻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하옵니다. 반야선의 거룩한 배 빨리 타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하옵니다. 생로병사 고통받아 빨리 넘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하옵니다. 개화선정 훌륭한 길 빨리 얻게 관세음께 지성기하옵니다. 상락아정 원적산에 올라서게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하옵니다. 하옵소서. 대자대비 관세음께 지성기하옵니다. 절대평등 법성의 몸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갈산지옥 내가 가면 갈산절로, 화탕지옥 내가 가면 화탕절로 말라지며 모든 지옥 내가 가면 지옥절로 없어지고 아귀세계 내가 가면 아귀절로, 수라세계 내가 가면 악심절로 항복되며 짐승세계 내가 가면 지혜절로 생겨지다.
관세음 기합니다. 대세지보살마 살게 기합니다. 천수보살마 살게 기합니다. 여의륜보살마 살게 대륜보살마 살게 기합니다. 관자재보살마 살게 기합니다. 정치보살마 살게 기합니다. 말을보살마 살게 기합니다. 수월보살마 살게 기 분다리보살마 살게 기합니다. 십일면보살마 살게 기합니다. 모든 보살마 살게 기합니다. 본사 기합니다. 본사 아미타 부처님께 기합니다. 본사 아미타 부처님께 기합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리라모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서더바야 마사다바 마하가로니가야 옴살바바예수 다라나가라야 나마가레다바 히마말야 바로기제 세버러다바 이라간타 나마하리나야 마발타 이사미 살발타 살바보다 남바바마라 미수다감다야 다옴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래 마하모지 수두부 선무로 선마라 알마서다야 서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 달인날에 세버라 자라자라 마라 민마라 엄마 예예로게 세버라 라미사미나사야 나베삼미삼미나사야 무하자라미사미 바나마이나바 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못자 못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이라간다 가마사이나사남바라 사바하 시타야 사바하 마하시타야 사바하 시타유예 세버라야 사바하 이라간타야 모카싱아 모카야 사바하 파나마 하타야 사바하 사그라 욕타야 사바하 상카섬나네 못하나 마하라구타다라야 사바하 바마사간타 이사시체다 가린나 이나야 사바하 마그라간나 사바하 이나모라 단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서바하 이나모라 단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 나모라 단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이 동방세계 맑게 씻어 청정도량 이루었고 남방세계 맑게 씻어 서방세계 맑게 씻어 안락정토 이루었고 북방세계 맑게 씻어 영원토록 평안안에 온도량이 깨끗하여 도로 옹도덕사오니 이 도량에 오시었고 신묘장구 대다라니 항상 읽고 독송하니 대자비를 베푸시어 저희들을 살피소서. 아득한 과거부터 제가 지은 모든 것이 탐진치로 생기었고 몸과 말과 생각으로 거침없이 지었기에 저는 지금 모든 죄업 참회하고 참제업장보승장불 보강왕 하렴조불 일체향화 자재려광불 백억항아사 결정불 진이덕불 금강정장 보강월처묘엄 존왕불 환희장 만이 보족불 무진양 승앙불 사자월불 환희장엄 주왕불 제보당 만이 승강불께 기합니다. 살생으로 지은죄여 본을 모두 참회하며 도둑질로 지은 죄여 본을 사음으로 지은 죄여 본을 모두 참회하며 거짓말로 지은 죄여 본을 모두 참회하며 꾸민말로 지은 죄여 본을 모두 참회 지은 죄여 본을 모두 참회하며 험한 말로 지은 죄여 본을 모두 참회하며 탐욕으로 지은 죄여 본을 모두 참회하며 오늘 모두 참회하며 어리석어 지은 죄여 오늘 모두 참회하옵니다. 백겁 천겁 사인죄여 반생각에 없어져서 마른 풀을 불태웁니다. 제어자승 본래 없이 마음 따라 것 마음 만약 없어지면 죄업 또한 사라지네. 죄도 업도 없어지고 마음 또한 공하여야 이것을 이름하여 승참해라. 업장을 참회하는지는 옴살바 모자 모지 서더야 서보호 옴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살바 모자 모지 사바하. 준재지는 큰 공덕을 일념으로 늘 외우면 그 어떠한 어려움도 진노하지 못 하늘이나 사람이나 세존같이 복받으며 이여 이주 얻으니는 가장 큰 법 이루리라. 칠구지 부처님의 대준재보살님께 기합니다. 칠구지 부처님의 어머니 대준재보살님께 칠구지 부처님의 어머니 대준재보살님께 기합니다. 법계를 맑게 하는지는 옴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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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보호하는지는 옴칠임 관세음보살님을 찬탄하는 육자지는 옴마니 반메후 옴마니 반메후 옴마니 반메후 준재보살님을 찬탄하는지는 나무사다남 삼야삼목다 구치남 다야타 옴자래주래 옴자래주래 준재서보아이 부림 옴자래주래 준재사바하이 부림. 제가 이제 준재지는 지성으로 외우었고 크고 넓은 보리심에 광대소원 정가해를 함께 닦아 어서 빨리 밝아져서 거룩한 모든 공덕 이루었고 큰 복으로 이 세상을 두루 장엄하며 한량 불도 이루어지다. 부처님께 십대발언 세웁니다. 저는 이제 사막도를 여의 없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탐진치를 어서 끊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원합니다. 저는 이제 계정혜를 힘껏 닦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부처님 법 늘 배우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보리심을 내며 살기 원합니다. 저는 태어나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아미타불 속히 뵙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나쁜 몸을 두루 펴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몸 원합니다. 네 가지 큰 서원을 세우오니 중생이 가없지만 서원코 근질이다. 번뇌가 끝없지만 서원코 끊으리다. 서원코 배우리다. 불도가 위없지만 서원코 이루리다. 마음속에 중생부터 맹세코 근질이다. 마음속에 번뇌부터 맹세 끊으리다. 마음속에 법문부터 맹세코 배우리다. 마음속에 불도부터 맹세코 이루리다. 모든 발언 바쳐 삼보님께 기합니다. 시방세계 항상 계신 부처님께 기합니다. 시방세계 항상 계신 기합니다. 시방세계 항상 계신 승가에 기합니다. 시방세계 항상 계신 부처님께 시방세계 항상 계신 가르침에 기합니다. 시방세계 항상 계신 승가에 기합니다. 시방세계 항상 계신 부처님께 기합니다. 시방세계 항상 계신 가르침에 기합니다. 시방세계 항상 계신 승가에 기합니다. 극락보사 아미타 부처님께 기합니다. 대자 대비 관세음보살님께 기합니다. 대원 본존 지장보살님께 기합니다. 공양을 올리는 지는 나무의 보고지리 가리다리 다터와다야 나무보고지리 가리다리 다터와다야 나 나무의 보고지리 가리다리 다타 아야 법계를 밝히는 지는 옴나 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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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나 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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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나 몸나 몸나 시봉삼세 부처님과 청정진리 편해시는 미묘법보와 삼승사가로 해탈하신 승가에 공양합니다. 공양을 받으옵소서. 공양을 받으옵소서. 자비로서 공양을 받으옵소서. 지극한 마음으로 삼계의 스승이며 사생의 어버이신 석가모니 부처님께 공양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시봉삼세 항상 계신 모든 부처님께 공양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시봉삼세 항상 계신 부처님 가르침에 공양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대제문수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비관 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님께 공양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시봉삼세 항상 계신 부처님 가르침에 공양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대제문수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비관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님께 공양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의 부촉받은 10대 제자 16성 500성 독수성 내지 1200 아라한가 성인들께 공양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인도 중국 우리에게 불법 전한 조사님과 한량없는 선지식께 공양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시봉 삼세 항상 계신 덕 높으신 스님들께 공양합니다. 다함없는 삼보시여 저희 공양 받으시고 대자비로 가피하여 모든 중생 성불하여 지다. 극락세계 교주이신 아미타부처님, 고통중생 구하시는 관세음보살님, 대원근본 재성계하옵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나무 아미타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 지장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나무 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마하살. 아미타부처님을 찬탄하는지는 다야타 오마리다라 사바하이 다야타 오마리다라 다야타 사바하 관세음보살님의 위신력으로 업장을 소멸하는지는 오마로 늑게 사바하 오마로 늑게 사바하 지장보살님의 위신력으로 업장을 옴바라마니 다니 사바하 옴바라마니 다니 사바하 옴바라마니 다니 사바하 넓고 깊은 원력으로 지혜 시방세계 모든 곳에 빠짐없이 나투시는 아미타부처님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께 지성기하옵니다.